그래.
정말. <laughs> 잘됐다, 형! 8강 진출 축하해!
고맙다, 동생. 형이 반드시 이겨서 우승 트로피를 꼭 가지고 올게, 신아. 약속해. 그건 그렇고 너는 어때? 좀 늘었어?
그냥 그래. 아, 진짜 같은 형제인데 왜 이렇게 다른 걸까? 형의 10분의 1만큼이라도 강해졌으면 좋겠어, 난.
좋아. 그럼 오늘은 슛 훈련을 하자.
응, 형이 알려준 스피너슛 말이지?
그래. 탑 스피너는 슛하기 전에 스피너를 고속 회전시켜서 파워를 한껏 모으는 거야.
스피너 슈팅은 그 파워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형이 개발한 슈팅법이잖아. 봐봐. 차징 슛!
다시 해.
<laughs> 어라, 뭐가 잘못됐나? 차징 슛!
다시 해봐.
차징 슛!
아니야.
차징 슛!
틀렸어.
차징 슛!
그게 아니야.
아, 대체 뭐가 잘못된 건데, 형?
잘 들어, 신아. 자세나 던지는 방법을 아무리 바꿔봤자 소용없어. 문제는 그게 아니야.
아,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냐고!
여기로 던지는 거야.
어?
정신을 집중하고 탑스피너의 심정으로 탑스피너의 목소리를 듣는 거지. 탑스피너와 마음이 하나가 될 수 있다면 존이 열릴 거야.
잠깐만, 형! 탑스피너의 목소리를 들으라니 무슨 소리야! 탑스피너가 어떻게 말을 해?
일단 한번 해보기나 해. 원래 스피너를 회전시키는 건 정신을 집중하기 위해서야. 자, 집중!
탑스피너의 심정으로 탑스피너의 목소리를 듣는다. 차징! 슛!
조금 전하고는 차원이 다른 파워가 느껴져.
<laughs> 아까보다 더 힘차게 회전하는 것 같긴 한데 뭐가 뭔지 아직 모르겠어.
이젠 연습이 중요해. 요령을 파악하면 필살기도 만들 수 있을 거야. 힘내. 한번 설명을 들은 것만으로 존을 열다니. 역시 내 동생이야. 아니, 나 이상일지도 모르지.
나왔어, 형. 형, 내가 형 대신 반드시 우승 트로피를 가져오겠어. 그러기 위해선 찾았다. 형의 라이그리스 잠깐 빌릴게. 다녀왔습니다. 형의 라이그리스만 있으면 문제 없어. 로건도 거뜬히 이길 수 있고 우승도.
네가 도일이 동생이야?
근데 어떻게 내가 동생이라는 걸 알았지? 지금은 그보다 훈련이 먼저야. 스피너를 돌리고 파워 충전! 차징! 슛! 형의 라이그리스 대체 뭐야? 형.
차징 슛!
형은 이 라이그리스를 완벽하게 다뤘어. 연습하면 나도 잘할 수 있을 거야. 예. 좋았어. 아주 열심히 연습하는 거야. 예. 차징 슛! 이번엔 반드시 성공할 거야. 아, 차징 슛! 안 돼!
방금 뭐가 부딪힌 거지?
네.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는데요. 그럼 전 이만 숙제하러.
잠깐 거기 서라시나.
<laughs>
당신과 탑스피너의 싱크로율은 10.2%입니다.
에?
뭐야, 엄청 낮잖아?
당신에게 그 탑스피너는 맞지 않습니다. 다른 걸 사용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아이, 뭐라는 거야? 고작 AI가 하는 말을 어떻게 믿냐고.
하지만 어떻게든 그 탑스피너를 사용하고 싶은 경우에는 이 슈터를 추가하는 걸 추천합니다.
응? 슈터? <laughs> 할아버지, 이 슈터 있어요?
슈터라면 저쪽 선반에 얼마든지 있지.
예. 어? 어느 슈터지? 아, 이거다!
<laughs> 그럼 당장 시험해볼까? 3, 2, 1, 차징! <laughs> 좋았어! 폭주하지 않게 됐어! 역시 AI야!
너 아까는 AI가 하는 말을 어떻게 믿냐고 하지 않았어?
<laughs> 좋아! 이제 로건을 이길 수 있어!
이봐.
어? 어?
너희들이 왜 여기 있는 거지?
로건! 그러는 로건 선수야말로 왜 여기 있는 거죠?
여기가 우리 집이니까. 그런 일이 있었군.
설마 이 아이들이 우리 로건이랑 아는 사이였을 줄이야.
할아버지를 도와준 건 고마워.
아이, 뭐 별거 아니야. 그래! 마침 잘 됐네. <laughs> 지금 여기서 나랑 배틀하는 거 어때?
그건 도일이의 라이그리스잖아.
그래, 맞아. 이 라이그리스만 있으면 난 무적이라고.
네 탑 스피너는 어쩌고?
그런 평범한 탑스피너보다 형의 라이그리스가 훨씬 세니까 오늘은 이걸로 승패를 겨루자!
좋아, 얼마든 상대해주지.
에.
자, 충전 완료.
충전 완료! 3, 2, 1, 차징! 형의 필살기는 타이거 스파크. 타이밍이 중요해.
성스런 불꽃으로 태워버리라! 드래곤 파이어!
온다! 그렇다면 나도! 번개의 외침! 타이거 스파크!
이렇게 허망하게 져버리다니.
그래, 우리 형도 결승전에서 이 라이그리스로 로건에게 졌잖아. 근데 내가 이길 수 있을 리가 없지.
넌 아직 아무것도 몰라. 지금의 넌 이 라이그리스를 사용할 자격이 없어.